지금 국민들이 꿈과 희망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성장경 TV랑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성장경 대표가 잘 설명했어요. 꿈과 희망 얘기를 했는데 무려 1시간 반 만에 지금 한 5만 명이 봤어. 5만 명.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 이제 탄 대사가 잘 열심히 하고 미국에서 잘 도와주면 조금 있으면 이제 그 미국의 실무자들이 아마 그 실무자라는 게 흔히 말하는 이제 CIA, FBI, 그 다음 NS 요원, 그 다음 DI 이런 요원들인데 실무자가 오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오면 바로 저승사자입니다. 저승사자. 그렇죠? 그 저승사자가 와가지고 전산실 들어가면은 서버 까면 다 끝나는 세상인데 <laughs> 성장경 성 대표는 그거를 이제 표현을 진짜 실무자가 온다. 실무자가 아니고 저 가짜 대통령 가짜 국회의원 몰아내는 저승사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저승사자가 올 날이 저희들은 이제 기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탄대사가 와서 rise up 일어서 갖고 골기에서 싸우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 오는데 저는 뭐 여름비 좋아합니다. 좀 비 맞아도 되는데 하여튼 좌우지간 <clears throat> 저희들 또 열심히 할 거고, 지금 현재 토요일 날 3시에 집회를 할까 하는데 집회할까요? 토요일 날? 예, 토요일 날 서울역에서 한 2시간 집회하고 1시간 정도 저 명동 걸었다가 명동에서 한 바퀴 돌고 끝낼까 하는데, 일단 제가 내일 남대문 경찰서 가서 매주 토요일 날 집회하는 거 일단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고하고 주위에 이제 같이 할 분들 단체장님들하고 다 협조해서 괜찮다 그러면 수요일 날 저 차량은 혹시 여기 있는 분들 다 갔다 왔을 텐데 서울대학교 지난번 탄대사 왔을 때 그 차량 보셨죠? 예, 그 차량을 제가 준비해서 서울대학교 그 차량이면 한 뭐 2, 3천 명 왔을 때 아무 괜찮은 것 같아서 서울대학교에 사용했던 그 차량을 그대로 저희들이 하루 이제 계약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차량은 문제가 없는데 흔히 말하면 고객 손님이 많이 와야 되는데 그날 뭐 한 50명, 100명 오면 완전 쫄딱 망하는 겁니다. <laughs> 이제 다음에 뭐 그럴 리 없겠지만 하여튼 내일 집회 신고하고 금요일날 봐가지고 되면 매주 토요일날 그 토요일날 하는 집회가 없어가지고 저 서초에 안종건이 있는데 같이 하자 그러니까 아예 안종건은 다르다 해가지고 특히 2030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 2030들은 이제 그러면 탄 대사님은 모셨으니까 서울역에서 하자 그래갖고 토요일날 집회를 지금 계획하고 있고 일단 내일 하여튼 신고는 해놓겠습니다. 지금 막 조금 비 오는데 조금 더 그치고 여름비는 뭐 좀 비 맞으면은 한 시간 있으면 또 다 말라 괜찮을 것 같은데 하여튼 집회는 계속하고 우리 저 이 마이크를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이 실장한테 마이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째는 이제 이거는 이제 저 부정선거에 관한 거니까 이 노태악 있잖아요. 노태악하고 이재명 두 명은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부정선거가. 앞으로 대한민국은 50년, 100년 동안 내가 죽을 때까지 부정선거는 완전 범죄다라고 100% 확신했으니까 이렇게 500만 표 이상 조작했잖아. 그죠? 근데 하늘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아무도 못 이겨. 저를 포함해갖고 아무도 못 이겨. 노태악을 일단 못 이겨. 아무도. 근데 하나님은 또 다른 분 아니에요. 그죠? 하늘이 계시잖아. 그죠?
네.
근데 노태악이가 0.01초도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누구냐? 트럼프 대통령하고 탄대사입니다.
맞아요.
예, 우리 한국 사람 5,200명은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 근데 하늘이 점찍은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요번엔 탄대사 두 명이 우리 꿈인 미국의 CIA, 뭐 다 아는 용어니까 미국의 CIA라든가 FBI, 그 다음에 미국 사이버 부대가 조만간 선관위 전산실에 들어갈 겁니다. 예, 들어가서 서버를 딱 가면 하루아침에 새로운 세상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뭐 집회 같은 걸 안 하다가 이제 지금 이제 해보는데, 미국에 저랑 같이 요 부정선거 밝혔던 밀러 대령이라는 이제 나이 70 먹은 전 세계에서 부정선거 거의 뭐 인재랑 마찬가지인데 그분이 항상 얘기해요. 아까 우리 저 말한 대로 한국 사람들이요 길거리에 나와서 소리치라는 거야. 길거리 나오라는 거야. 길거리에. 예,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스트리트에 나와서, 스트리트에 나오래. 집에 있지 말고 스트리트 왜 길거리에 나와서 모여서 소리치라는 게 그분의 맨날 멘트예요. 그러니까 집에 있지 말고 길거리에 나와서 아까처럼 노래를 하더라도 이렇게 하라는 게 이제 미국 사람들이 저희들한테 이제 격려해 주는 거죠. 길거리, 스트리트야. 길거리에 나와서 모여서 소리치는 게 바로 우리가 이제 나라 사랑하는 운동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옷을 처음으로 바꿔 입었는데 왜냐하면 제가 오늘 저 인천공항 2터미널에 갔다 왔어요. 경찰이 부르니까 갔어. 갔더니 업무방해죄래. 업무방해죄. 그래, 업무방해죄. 오케이, 이제 부른 대로 해라. 그래갖고 다 쓰고 이제 사인했거든요. 업무방해 가니까 많은 사람 뭐 소리 깨 질렀대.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마케팅에 저 시장에 있는 사람들 소리 났대. 아니지, 우리가 많이 갔으니까 커피도 팔아주고 콩국수도 먹고 나도 햄버거 먹었다. 오히려 마케팅 해줬으니까 좋은 소리지 뭔 소리 하냐. 예. 그러니까 뭐 몇천 명 모였으니까 괜찮다. 우리 한 거 전부 다 나도 얼굴도 모른다. 카톡에 그냥 정말로 탄 대사가 미국에 6월 26일 날부터 해가지고 하는 걸 우리 대한민국 사람 많이 안다. 6월 26일 날 하고 그 다음에 의회 가고 법무부 그런 분이 다시 온다니까 그냥 축하 환영하러 갑시다. 그 전부 다지 그렇죠. 근데 뭐 누가 잘못했어? 그걸 모여가지고 하다 보니까 쓴 거 USA Stop the Steal 소리 좀 질렀다. 그 중에 미국 사람이라다 여행객 중에 우파면 와 박수 치는 거고, 에이 저 빨놈 같으면 소리 꽥꽥 지르는 거고, 뭐가 잘못했냐. 그랬더니 마지막에 이제 검사한테 간대요. 그래 뭐 우리 아까 홍 여사님이 아이고 박사님 벌금 한 90만 원 나오겠네요 그러더라도 벌금 90만 원 내지 뭐 그거 뭐 돈이야 그죠? 그 몇천 명 몇 명 모여가지고 Stop the Steal 치고 탄 대사 기쁨해줬는데 그거 뭐 벌금 90만 원? 술 한 번 안 먹으면 되는데 뭐 아직 그 돈 아니야. 그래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근데 내가 마지막에 이랬어요. 만약에 뭐 경찰 그때는 적지도 않지 그런 거는 슬로건이 다음에 탄 대사님이 한국 대사로 오면은 그때는 공사 한국 인천공항 공사 사장이 와서 악수해야 되나?
맞아요.
잘 보이려고 고개 숙이냐? 그래 안 그래요? 아 대사로 오면은 외무부 장관이 가서 만나 하여튼 누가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공무원이 나가든 간에 그때는 뭐야 소리 깨끼지를 뭐 잡아갈 거 어떻게 할 거야 또. 그때는 벌금 낸 걸 도로 달라 그래야 되지 그죠? <laughs> 돈을 달라 그래야지. 하여튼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걱정할 것도 없고 가서 나는 내 좋아하는 사람 올라가지고 USA 하고 Stop the 소리 좀 질렀다. 그래서 뭐 잘못했냐? 뭐 그러면 돼. 그래가지고 누구 말때는 벌금 30만 원 나오면 돈 아까우면 저 가가지고 3일 동안 가서 아침 점심 저녁 먹고 3일 딱 푹 쉬었다 나오면 돼. <laughs> 자, 아니 저보고 걱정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근데 전혀 걱정하고 그거 벌금 70만 원 80만 원 나오면 그냥 내면 끝이야. 아무것도 안 해 그냥. 그 대신에 우리 국민들이 Stop the Steal 외치고 USA 쓰면서 탄 대사님 즐겁고 우리도 그동안 얼마나 즐거웠어 그죠? 그런 건 그런 벌금도 아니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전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잠깐 제가 조금 전에 저 자교모 그 김병준 교수님한테 토요일 3시에 집회가 되니까 바로 그냥 박사님 콜 딱 하더라고. 그래 기분이 좋아서 오늘 저녁에 이제 만나가지고 많은 분들 되면 매주 토요일 날 3시에 뭐 서울역에 모여가지고 또 이번에 서울역 매주 토요일이니까 그때는 뭐 어쩌면 저 부산, 대구, 춘천 뭐 이런 데 올 수 있으니까 모여가지고 또 소리 왜 지르고 길 건너가가지고 저 명동 가가지고 명동시내 한 바퀴 돌고 어른들은 거기서 뭐 헤어질 때 또 막걸리 한 잔씩 하면서 일주일 또 스트레스 풀고 괜찮습니까? 예, 하여튼 추진 일단 내일 하여튼 집회 신고 한번 하겠습니다. 자, 좋은 시간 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